자, 그러면 우리 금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금.
금에 대해서 뭐 아는 바가 전혀 없는데요.
네.
우리 대표님께서 대표님 스타일대로 편안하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일단 올해만 금이 한 65% 정도가 올랐어요.
와.
연초에만 해도 딱 한 돈 선물한다 하면 50만 원이었는데 지금 한 돈이 80만 원이 넘거든요.
네. 아, 금 살 걸.
와.
제가 분명히 작년에 어떤 말을 들었었냐면, 야, 나 옛날에는 금 한 돈에 5만 원에 선물했던 적도 있었는데 40만 원이라니 나는 돌반지 선물 못하겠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거든요.
네.
40만 원일 때 그랬는데 50만 원이 되고 이젠 80만 원을 넘어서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요즘엔 그런 말을 해요.
80만.
아, 금을 사기엔 너무 비싼 것 같은데
예.
아.
그렇다고 현금을 갖고 있자니 아, 그건 또 가치가 너무 많이 떨어질 것 같고 이게 내년엔 어떻게 될지 좀 알려달라 이런
어.
알려줘요.
아, 금값, 금값.
말씀을 많이 하시니까.
됐다.
아, 요거, 요거.
와, 드디어 우리가 이제 알려주네.
네.
예.
아, 드디어 금.
<laughs> 예.
그래서 내년에는 금값이 어떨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오늘 쭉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러면 금값이 도대체 왜, 뭐 때문에 이렇게 65%나 오른 거냐,
네.
어, 그러네, 그러네.
80만 원이 돼버린 거냐,
왜 올랐어?
예예. 몰라.
이걸 짚고 나면 그 다음에 아, 내년에는 그리고 앞으로는 금값이 어떻게 될지를 좀 이야기가 쉽잖아요.
아, 좋다, 좋다.
네, 좋아요.
네.
자, 그럼 이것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올해 올랐던 포인트들을 한번 짚어볼게요.
네.
올해 한 2월에 폭등을 했었고 그다음에 올해 10월에도 한번 폭등을 했었어요.
아, 예.
이 시기들을 잘 생각해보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때 사람들이 이제 금을 샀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자, 금리가 떨어지면 금에 있어서는 되게 좋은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 많은 분들이 설명할 때 이런 말을 해요.
아.
금은 배당이나 이자를 안 주니까 금리가 올라가면 금의 매력도가 떨어지고 금리가 떨어지면 이제 금의 매력도가 올라간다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이게 반만 맞는 설명이에요.
음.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요. 어떤 국가에 갔더니 금리를 1년에 20%씩 준대요. 그러면은 은행에 예금을 해둘까요? 아니면 금을 사둘까요?
예금하죠.
그쵸. 그렇게
예.
네.
생각을 하겠죠.
예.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빼먹은 게 뭐냐면 그 국가에 갔더니 1년에 막 물가가 2배씩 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은행에 예금을 해도 이자 30%밖에 안 주는데 물가가 2배씩 뛰면은 예금할 바에는 그냥 미리 돈을 다 쓰겠다. 금이라도 사놓는 게 낫겠다.
음.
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네, 뭐라도 사놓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이걸 이제 경제학 용어로는 실질금리라는 그 표현을 써요.
아.
음.
실질적으로 은행에서 이자를 받는 게 내가 얼만큼 수익이 나느냐를 이제 의미를 하는데, 이 실질금리가 대부분의 기관에선 플러스거든요.
예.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이 예금을 안 할 테니까.
그렇죠.
음음.
근데 이제 특정 시기가 되면, 그게 특히 국가가 부채가 너무 많은 수준이 되면은 그러면은 금리를 너무 많이 줄 수가 없게 돼요.
예.
그래서 금리가 떨어진다라는 것, 실질 금리는 이제 명목 금리에서 인플레이션을 뺀 값을 의미하는데, 쉽게 말해서 그냥 금리는 내려갈수록 물가는 올라갈수록 금에 좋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 보니까 올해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9월에도 인하하고 12월에도 인하했어요.
음.
그리고 내년에도 인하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자, 그럼 이제 내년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죠.
네. 음.
내년에 금리 인하 당연히 할 겁니다. 그게 좀 더 많이 할지 조금 적게 할지 그런 건 예측할 수 없겠지만 금리 인하 사이클 들어갈 거예요.
예.
여기에 얹어서 이제 미국의 통화 정책을 정하는 곳이 이제 중앙은행이 연준이라고 하는데 연준의 의장이 내년에 바뀌게 돼요.
음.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거론되는 인물이 이제 해셋이라고 하는 분이거든요.
예.
이 사람은 되게 돈을 많이 뿌리자라고 하는 그런 스타일의 사람이에요.
음. 네.
그러면 금리도 적극적으로 낮출 거고 돈도 시장에 더 많이 뿌릴 테니까 요즘에 돈 이렇게 많이 뿌리면 안 그래도 화폐 가치가 이렇게 빠르게 떨어지고 물가가 올라가는데 괜찮을까에 대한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겠죠.
음. 네.
여기에 얹어서 트럼프 또한 내년에 이제 중간 선거가 있어요.
아.
음.
그러면 좀 더 재정 정책을 완화적으로 하겠구나라는 걸 생각해 볼 때 통화 정책도 완화적, 그리고 재정 정책도 완화적.
네.
와, 야, 내년엔 돈이 엄청 풀리겠구나.
예.
네.
근데 단순히 사실 돈만 풀리면 주식도 좋고 부동산도 좋고 금도 좋고 다 좋아요.
음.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될 포인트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불씨가 있다라는 거.
물가.
네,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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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가가 내년에 튈 수도 있다라는 것. 이것 때문에 올해도 되게 뜨거웠지만 내년엔 더 뜨거운 한 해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예.
네.
그래서 사실 최근에 중앙은행들의 행보를 보면 되게 특이해요. 5번 사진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댓글에서 야, 그냥 답만 얘기해라.
답만 <laughs>
아, 금 오르냐 안 오르냐?
오른다는 거냐 마냐 이것만
오른다, 오른다.
아, 오른다.
지금 오른다고 이야기하시잖아요.
자, 지금 이 그래프는
네.
금액.
뭔가요?
예.
네, 이 그래프는 이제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금을 얼마나 사는지에 대한 그래프예요.
그래서 예.
중앙은행들이 금을 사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
오.
2010년부터 매년 이제 금을 사 모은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예.
음.
여기서 조금 특이점이 있어요. <clears throat> 2022년을 보시면 그때 갑자기 금 매입량이 급증하고 그 다음에 매년 사상 최고치 수준으로 금을 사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음.
2022년이 무슨 해였냐라고 생각을 하면 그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던 사건이었어요.
아, 네네네네.
어어어.
<clears throat> 우리는 이 포인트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미국이 이제 러시아를 제재하면서 이제 러시아의 외환보유고에 달러를 동결했어요.
어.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야, 미국이 뭐 정의 구현했다 이런 말을 했지만, 근데 이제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생각이 좀 다른 거죠. 야, 저런 식으로 자기네들 달러를 막 무기화한다면 그럼 나도 우리나라도 외환보유고에 달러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뭐 미국이랑 사이 틀어지면 지네들 마음대로 다 동결해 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음. 어.
라고 생각하니까 이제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달러를 버리고 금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어요.
예.
아.
우리가 경제에서 말할 때 안전자산이라고 하면 달러랑 금 이 두 가지를 얘기하잖아요.
예.
네.
예.
이젠 더 이상 달러가 안전자산이 아니게 돼버린 거예요.
아.
어.
자, 그러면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들도 많이 나오고 화폐 가치도 떨어지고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달러를 버리고 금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던 거예요.
음.
어.
음.
그리고 이러한 흐름은 되게 거대한 흐름이라서 이미 외환보유고에서 차지하는 그 비중이 미국 국채가 제일 높았는데 금이 그거를 추월하기 시작했어요. 이런 포인트들을 보면서 아, 내년에 돈도 많이 풀리고 그리고 각국의 중앙은행들도 금으로 이동하고 있고 세상이 달러에서 금으로 이동하고 있다. 이런 포인트들을 생각해 본다라고 한다면 올해 물론 뜨거웠지만 내년은 더 뜨거운 한 해가, 네,
더 뜨겁다.
더 올라.
와.
더 뜨거운 한 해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올라.
와, 이거는 무조건 이게 지금 박제됩니다.
<laughs> 네네.
만약에 금 떨어지면은 그 산원 금괴로 두들겨 맞을 수 있어요. 예. 더 뜨겁다고 했다 분명히 맞잖아.
아, 더 뜨겁다. 예. 그럼 여기서 저 질문 하나만.
더 뜨겁다 했다.
네.
제가 지금 쌍둥이다 보니까
네.
쌍둥이.
금반지가 많아. 우리 집에 많더라고.
어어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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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금반지가 많아.
이거 언제 팔아야 돼, 그럼?
그거 갖고 있어.
계속?
그래. 그거 갖고 있어.
이거 고점 딱 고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건 없어. 갖고 있어.
어?
근데 금이 고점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꼭 팔아야 될 시기가 오긴 하거든요.
어.
그 금이 중요한 게 뭐냐면 금이 되게 독특한데 오를 때도 내내 오르고 떨어질 때는 막 내내 떨어져요.
음. 내내 떨어지면 안
아, 그래요?
그래서 오를 때는 보통 10년 오르고 떨어질 때는 10년에서 20년 내내 떨어지기
되지.
와, 그래요?
때문에 적절한 시점이 되면 팔긴 팔아야 돼요.
어.
근데 지금은 이제 그 경제 그 슈퍼 사이클의 시그널들이 나오거든요.
예.
근데 그게 이제 2019년에 나왔고 대략 10년 정도의 사이클을 가져요.
예.
그렇게 봤을 때 지금은 사실 그 전체 사이클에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다 그냥 말이 그런 거지 전체 사이클의 절반을 이제 지난 수준이에요, 사실은.
예.
그래서 앞으로 금 가격이 오를 그런 사이클은 더 뜨겁고 더 강렬할 거다,
아, 절반. 와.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전 재산으로 금 딱 사잖아?
어. 네.
네.
그러면 내일 바로 금광 터진다. <laughs> 내일 바로 금광 터져서 금값 똥값 된다.
아, 막 나눠주고 이제.
금광 터져 그때 되면. 그리고 금 캐는 기술이 획기적으로 발전해.
<laughs>
그래서 이 캐내는 비용이 아주 절감돼. 금 막 다 캐내.
아, 예.
어.
참 우리 쌍둥이 아빠 형진쌤은 금값이 오를 때 계속 있다가
아, 웃겨.
네.
떨어지는 첫날 팔면 되죠.
아, 딱 내려올 때.
예, 오르다가 떨어진다잖아요. 계속.
예.
<laughs> 조 선생님한테 돈 받아갖고.
아니 무슨 금이 그렇게 일희일비하는 건 아니지.
아니, 그러니까 계속 오를 때까지 뒀다가 떨어지기 시작할 때 얼른 팔아라는 거죠.
예.
맞죠, 조 선생님?
네, 맞습니다. <laughs>
예, 금강 터집니다. 내가 사면. 네. 무슨 뭐죠? 환율 뭐 정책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그 정책 달러 딱
달러 사기 시작하면
네.
사잖아.
바로 딱 떨어집니다.
예.
바로 똥값 됩니다.
아,
금리 아니 그 환율이 완전 폭락합니다.
내일 달러 좀 사셔서, 예, 아니 더 사서 환율 좀 더 떨어뜨려
아니 이번에 좀 떨어졌잖아. 예. 더
아, 환율
주세요.
떨어뜨려줘.
안정화.
아, 사기 시작하신 거예요?
예, 환율 안정을 위해서. 예.
나 조금 사기 시작하니까 바로 폭락하더라고.
와, 떨어지잖아.
지금 해외 투자 주식들도 한국으로 다시 들어오고 있거든요.
오.
예.
네.
그래서 환율 좀 안정시켜야죠.
그렇지. 강남에 집도 한 채 사고. <laughs>
아, 부동산 폭락!
팍 떨어지는 거지.
애국자다, 애국자.
아, 진짜 좋은데.
그렇게 하세요. 먹여 살릴 테니까. 우리 옥쌤은 우리가 먹여 살릴 테니까 그렇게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